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가시죠.
여기. 아, 여기 강원도, 강원도 왔습니다. 야, 우리 자리는 여기를 할 겁니다. 여기.
엄마 조금씩 나.
여기, 계곡 여기, 여기도 밑에 다 보이고, 이거 봐봐요. 와, 환장합니다, 진짜. 나무. 어, 어두워요. 추워. 에어컨이 필요 없어요. 에어컨이 필요 없어요. 야, 우리 겁니다, 여기. 강원도에 있는 계곡에 또 왔습니다. 여기 도축 싹 했고요. 아, 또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게 쉽지 않네요.
시작 타자.
여기 우리 애들하고요. 우리 봄이하고 태양이하고. 태양아, 던져봐! 깔끔하게 좋아. 이 강원도 계곡 와서요. 이렇게 발 담그고 놀고 있습니다. 어저께 거기도 여기하고 별 차이가 안 나요. 근데 거기는 좀, 거기는 경기도, 여기는 강원도. 거리는 한, 한 시간 안에 여기 올 수 있어요. 야, 물이 너무 진짜 깨끗하네, 진짜. 야, 물 정말 깨끗하다. 어때 보여요?
여긴 정말 상류거든요. 발이 다 보이죠? 야, 진짜 진짜 물이 깨끗하다. 선녀탕이네, 선녀탕. 여기 앉아서 놀아야 되겠어. 아, 앉았어요. 이야, 진짜. 이거 보여요? 물이 완전, 아,
야, 이거.
최고. 최고. 안녕하세요.
네.
너 누군지 얘기를 해줘야지. 크게 해야지 안 들려.
전체.
얘는 최태양이에요. 잠깐만, 아빠가 다 모래 빼준 거야. 너 모래 때문에 그러는구나. 갈게. 시원하다, 그치? 어저께가, 어저께 거기가 좋아, 여기가 좋아?
음, 여기가 더 좋아.
여기가 뭐, 뭐가 좋아?
어, 이렇게 수영장이 많으니까.
수영장 여기, 여기도 많아? 거기도 많았잖아.
여기, 여긴 도도도.
거기만, 여기는 더, 더, 더 많아?
여기는
응.
다섯 칸이야.
그래? 아, 시원해. 너무 시원합니다. 너무 시원해. 야, 자, 최고. 자, 우리 점심 먹었나, 우리가?
먹었는데 벌써 여섯.
우리가 점심 먹었나? 지금 우리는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계곡에 왔습니다. 야, 이런, 이거 보세요. 어, 이거 어두워요. 어두워요. 아, 물소리 들리죠? 얼마나 이게, 자, 다 숲이 다 우거져 가지고.
우와, 이까지 올라왔네.
네, 네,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여기가 깨끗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내려갈 겁니다. 야, 진짜 정말 깨끗하고 좋다. 물이 그냥 와. 그리고 여기가 해발 천, 천고지가 좀 넘어요. 천고지가 넘어서 천고지가 넘어서 되게 지금 한 이십, 이십 몇 도 될 거예요. 여기는 삼십 도 안 넘어요. 그래서 여기는 밤 되면 되게 춥다고 그러거든요. 아직 밤이 안 돼서 잘 모르겠고 밤 되면 얼마나 추울지 모르겠네. <laughs> 아, 일단 우리 가고 있으니까 좀 노는 것 좀 봐주세요. 여기 보시면 저기 볼까요? 아, 이게 축이 세 개 있고요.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엄마하고 우리 애들하고 놀고 있습니다. 아. 자, 신나게 와봐. 하나, 둘. 처음처럼 소고기하고 돼지고기하고 섞였네, 여기. 이렇게 하고 소주 한 잔 먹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는 바로 앞에 평상이 이렇게 계곡이 보이는, 애들이 노는 거 볼 수 있는 이런 조건에 있습니다. 여기 야침 하나 있고. 와. 여기 바로 밑에 계곡이 뭐가 있어요?
이것도 봐봐요.
계곡이 있다고 그래야지.
계곡!
봄이 얘기해봐요.
계곡의 물입니다.
봄, 봄.
차가우니까 조심해야 돼.
네, 좀 가, 차, 여기 많이 차가워요. 예.
이제 끊을게요.
음. 여기 보시면 아까 여기 고기 구워 먹고 저기 우리 물놀이 이렇게 하고 여기 삼 단 폴딩 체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쁜 채봄이 있고요. 여기 멋있는 태양이 있고요. 너 여기 누워 있어. 누워서 있어.
아, 아 그거 줘봐. 나 그거 나.
뭘 본다고? 안녕하세요. 우리 방을 소개합니다. 자, 어때요? 아, 대청마루에서 잡니다. 아니고요. 저기 우리 방이 있어요. 어, 라이프 잠깐만 보였네. 여기 정리 안 한 여기 좀만 이제 정리할 거고요. 애박을 여기 깔아 다시 깔았고요. 개별 냉장고 해놨고요. 저 이불은 죄송하지만 죄송하지만 안 덮을 거예요. 우리 거 이불. <laughs> 이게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꼭 그렇잖아요. 그 좋은 데 안 가면 다 자, 자기 장비 쓰려고 그러는 거. 민박이나 뭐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진짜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 아, 여기는 바로 앞에 계곡 있죠? 우리, 우리 집. 근데 여기에 마음에 안 드는 게 에어컨이 없는 거. 음, 좀 그거 빼고 괜찮긴 한데, 아, 십 점 만점에 칠 점? 육 점? 오 점? 이래요. <laughs> 아, 그래도 자연이 좋아서 우리는 온 거니까, 어? 자연을 느끼면서 그렇게 할게요. 일단 우리는 별 보러 가겠습니다. 출발! 고고고! 이거 주네. 제대로 주네. 안 주네.